콩콩이다, 개새끼. 쎄쟁하는데.
어제 그 존나, 뒤에 더 온다.
치유 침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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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맞추네.
철벽? 한 10명 정도 돼요?
이거, 잠깐만. 이거 치우부터 가자, 이거.
몇 번?
몇 번?
3부터 가요. 3부터 가자.
3 가려 박으면 바로 질 들어감.
오케이.
4, 4와.
차단?
3 가녀.
고.
하나 올려.
우리 축비?
2, 1,
아, 맞아였어.
야, 잠깐만. 1번 와봐요.
2, 1,
1번. 1번, 1번. 가온이 1번. 1번 얘 혼자야. 아, 치유 있는데 얘 잘 죽어.
2,
1번.
잠깐만. 넘어갔어.
연산.
크메에다가. 와, 크메 왜 이렇게 잘 들어와? 나 죽어버리겠네?
아, 우리 치유 죽었어요.
아, 너무 많아요.
어떻게 거요?
1번을 죽이고 싶어요. 1번만 죽여볼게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도망간다. 1번 찍어놓고, 쟤.
아예 은신. 안 나와.
3 가볼까, 그러면? 아까 3 갔나, 우리?
4, 4, 4, 4, 4, 4, 4, 4.
4? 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 가보자, 그럼.
3, 4.
신속?
1하고 있어.
4 가자. 자, 크네.
자, 넉백.
어.
4 그냥 세게 가?
오케이, 고. 아, 나 떴어, 씨발.
아, 조금 더.
못 재워.
아직 안 와.
실행 재워. 다시 재워. 어.
와, 안 뒤져, 씨발, 이거. 얘들 호치치인가?
아, 얘네 치치.
치치, 아까 킹콩내는 치치.
응.
그냥 옆에랑 후치치.
아.
아, 침묵의 해제 불가.
1번 나갔다.
1번, 1번 가자.
1번 고.
자, 넉백. 철벽?
아,
와, 힐 들어가는 거 봐, 씨.
<laughs>
1번 노충이다.
그건 아는데.
아, 이 개새끼 너무 도망가는데, 이거?
그러니까.
검성 가볼까? 검성 얘 지금 생존기 없고.
눈 다시 왔다.
오케이, 는.
3번 까봐, 3번. 4번 재울게.
3번?
3번은 내가 잘 안 박혀. 저거 지금.
아,
차단?
4번, 갈 거면 4번 가는 게 나아.
4번 가자. 4 가자.
알았어.
오케이, 4고.
4 내가 간이 박아줄게.
오케이, 고.
쪽빛. 3, 4.
아, 또 떠. 아, 진짜 살통, 씨발, 이거.
자, 나 치,
응.
아, 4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안 돼.
시봉 씨발년 나한테 오네.
구해놓고 있어. 기다려봐. 응, 들어갔어.
이거, 가온이 2번 와봐, 2번. 2번 이 살성 새끼 또 왔거든?
잠깐만, 나 떴어.
오케이.
2번 되긴 하는데. 아, 씨발.
내가 뒤지게 쳐맞는데?
될 때 얘기해요.
카드 먹는다, 개새끼.
오케이.
나 우선 축구를 올려놓고.
주변 지워.
또 도망간다, 이 새끼.
1번 가자, 그러면. 1번 검성.
아, 왔어, 왔어. 2번 또 왔어.
2번 왔어?
2번 고, 그냥. 나
띵.
오케이.
투에 썼어.
아.
2번 뒤졌다.
죽었어.
오케이.
아, 씨발.
1 돼요, 이거?
4번, 소부 좀 끊고. 4번 소부.
오케이.
1번?
1. 검성.
준비. 보고.
1번 세요.
응.
괴물예.
8번.
나이스.
죽었어.
뒤졌다. 그럼 다시 타 가보자, 이거. 이제. 사소반다!
둘 다 소부야.
안 된다!
친구.
들어갔다.
아, 1 일어났다.
3번 소부 들어갔어.
나 침어.
1 일어났어?
오케이, 봤음.
나 충이 없어. <gasps> 죽겠다, 이거.
안 돼. 아, 2도 일어났네.
야, 살렸어!
잠깐만.
이 소부다. 아, 이, 부유다.
2부터, 2부터.
하다.
2딸.
죽었나? 아, 방금 딸피였네. 한 거 봐.
얘네 <laughs> 존나 재밌네.
나 이제 세게 될 거야.
아, 오케이.
아, 어.
나 지금 나도 세게 돼.
가자. 2.
가자.
아, 피부 존나 느리다.
와, 이게 안 죽어?
연망, 씨발.
그래서,
아, 2층에 썼다. 아, 제 검성 광준으로 아예 바꿨네.
예.
맞으니까. 아, 쟤 이 버려야겠다.
그럼 치유를 한번 가보는 게 어때요?
치유를, 그러면은, 다른 애를 가보자, 이거.
어차피 버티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체리 가보자. 체리 가보자, 이거.
얘는 호치치 안 죽어.
아, 나 칭, 나 칭, 나
얘네가 호치치야.
아, 얘도 오치치야?
칭.
얘네가 오치치라고?
응, 응.
아, 맞네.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이거 죽겠다.
살 수 있어.
주거랑 있구나.
됐어, 들어가.
2부터 가자, 그냥.
오케이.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이 안 죽어, 씨발.
씨발, 동물.
나 해제불가?
아.
<laughs> 어떻게 다 먹어?
해제?
이거 2번 한번 갈게요. 충분히 빠졌어.
오케이.
세게 갈 거야, 이제. 고.
아, 눈 있다.
네.
그 걔 때리고, 걔가 2번이야,
이런 것, 죽어주세요.
아,
지금 우리가 때리고 있는 애.
이 뛰어.
죽어.
아, 죽였다, 씨발.
아, 나 죽겠는데?
아니야.
1번 자르고, 1번 좀 자르고.
차단 온다, 차단,
1번
1번, 1번, 1번
차단.
끊자.
끊고 있어. 1번 끊고 있어.
어, 차단.
응.
2번 또 일어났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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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이, 씨발.
이 뛰어. 아, 못 뛰었어.
자, 우리 준비?
이 뛰어.
지금 빠졌고. 이거 해가 끝나면 한번 세게 하자.
오케이. 잠깐만, 얘들 치유가 누구지?
바슬린 조심.
아니, 가오가 돌아가네.
2,
치유라인. 갈 때 말해. 재울게.
오케이.
2번 가, 2번. 지금 3초 뒤.
아, 피해 참아?
가능.
3초 뒤? 오케이.
2초, 1초, 세게 가능.
고!
고.
치유라인 자.
와, 우리
뛰어.
아,
질 가면 그냥 정물 떨어지는데? 새끼들?
아이, 개새끼들. 3, 4.
안 되겠다. 4번 다시 가자.
4? 오케이.
어.
야, 쟤. 아, 존나 열받는다.
아, 안 되겠다.
4 가자, 4 가자. 얘 방어다. 4번.
3 제어.
야, 얘 충이 없어. 4, 아니요?
내가 견디가 심하다. 응.
3 다시 자.
나, 그거야? 아,
아따. 아, 명령까지 올렸다, 이거.
아, 씨.
4. 안 돼.
안 돼. 1 가자.
2번 가자.
1, 1, 1, 1, 1, 1.
1, 1, 1. 오케이. 아, 전줄이네?
1, 1, 1, 1 전준이야.
1초. 지금 세게 돼. 9?
오케이. 잠깐만. 어, 씨. 내가 떴는데?
내가 세게 가본 그냥, 혼자.
몇 번?
1.
1번. 아, 넉백.
아, 지금 못 지워.
아, 다 켰다, 얘.
방금.
방준으로. 얘, 기갑 한번 가볼까, 이거?
하다?
아예? 기갑 얘 보호막 없는데?
잠깐만, 기갑.
2번 찍어놨거든?
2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시봉에 마시간이야, 씨발.
3초?
오케이.
<laughs>
2번 가자.
가자.
호흡이 씨발, 개새끼들아.
아이고, 잠깐만. 응.
친구.
아, 보막 켰어.
아, 보호막 올려놨어.
우리 초코 안 된다!
6번?
이거 살짝 자른다. 우선. 어쩔 수 없겠다.
6번? 6번, 6번.
6번 살성.
살성. 살성.
촉지?
6번 죽을 것 같은데, 때리면은.
아, 나 또 잘렸어.
아, 이게 그러니까 딜이 안 모아진다, 지금. 계속 잘리니까, 딜이.
지금 우리랑 두 배야.
주면 돼요.
응.
<laughs> 근데 지금.
<laughs> 아, 근데 왜 우리 친구들 안 오노? 안 되겠다.
아, 내가 웅이한테 긴말했는데.
나의 사령관 찍는다, 여기.
6번 고, 6번, 6번, 6번. 아이고. 6번 세게 가자, 그냥. 고.
언니 이거 부활 돼요?
오케이.
넣는 중.
예. 아, 언니 맞는다. 잠깐만.
아, 트랙 돌아왔어.
팔이 되지? 눈꽃?
잠깐만, 오케이.
6번 노충이네.
그런데?
세게 몇 초?
10초.
안 돼!
아, 이거 초코 절간하면 그냥 손해인 것 같은데.
주변 뒤로!
아니야, 다음부터는 그냥 부활할게.
최대한 끌어보고 있음.
다음.
물음표를 왜 찍고 있어? 아, 5.
내가 5대 12 이랬거든.
아, 잠깐만. 이거 검성 가볼래? 이제? 검성 끝났는데? 전준인데, 쟤? 지금? 검성?
몇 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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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검성.
아직 스킬 확실히 모아, 스킬 확실히 모아.
오케이. 나 5초 뒤에 돼.
하다?
지금 충에도 안 쓰고 있어, 일부러.
하다?
나 5초, 나도 5초. 지금, 이제 5초.
오케이.
3초?
아, 나 치봉?
갈 때 말해.
지금 돼.
오케이.
1번?
가자, 고.
버텨야 돼. 초코야.
아, 나 개새끼.
아, 난 날렸는데, 씨.
뛰어! 제발!
죽어.
아, 오케이, 날다.
됐어.
6번 가자. 이거 근데 치유를 못 죽이겠다, 이거 우리가.
충이 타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2번 와볼래요? 2번 충에도 다 쐈다, 얘. 얘 보호막 떴어. 얘 보험,
근데 천국 몇 명 없음.
천주 왔어!
아, 천적 왔어, 천적 왔어.
근데 얼마 안 온 것 같아.
괜찮아, 얘네도 어차피 4명.
두 마리 왔어, 두 마리. 아니야? 네 마리야?
몇 번 갈 거예요? 제가 세약 넣어드릴게요.
이거 쟤 켰거든?
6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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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얘 아무것도 안 켰어, 또.
1번. 세약.
뛰어?
1번 가냐?
아, 씨.
어?
아, 한 번만, 제발.
씨발, 패션 개새끼.
어.
방금 틀었어.
얘 켰?
누구?
호버?
호방호 갈래?
5번?
5번.
5번? 5번 가볼까?
아, 나, 어?
뭐야.
마도 왔는데?
왜 마도?
뭐야, 얘. 5번 가보,
찾아봐.
는 왔다, 는.
아, 5번.
이 뒤에 5번 가보자. 이 뒤에 5번 잘 죽을 것 같은데?
죽었어.
기절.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눈 다시 왔는데.
얘네 갈길 가는데?
4번.
그럼 나머지 애들 정리하자.
설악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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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역시.
오케이, 설악산? 오케이, 1번.
어.
아, 내가 할게.
죽였다.
응.
<laughs>
1번, 2번, 3번,
<laughs>
몇 번 갈 거야?
4번. 오케이. 이거 호추치거든? 치유 죽이자. 이거. 누가 맞아야, 이거. 치유. 3, 4번 중에.
모르겠어.
이건 그러면 4번 치복 넣을 테니까 3번 가자.
우선 지금 이거 상황이 기도.
4, 4.
얘는 안 가는 게. 큰 관이 얼마나 남았음?
끝나잖아, 이거. 지금 와. 지금 쿨대. 넣는다.
준비된 뭐 얘기?
넣었어.
4,
4.
3.
이거 짧아, 자는 거.
나이스.
리더, 4, 3 일어난 것 같다?
바로 4.
아,
아니, 안
힘들어?
안 일어났다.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이거 그럼 5번 가자. 6번.
오케이. 6번 가자.
6번 충에 넣고 기상만 있어.
뛰어.
아, 떴다.
나도 떴네. 주변 지어.
기상 다 빠졌다, 애들.
나 3번 계속 주시냐?
오케이. 6, 6, 6, 6다리야, 6다리야!
복은 있음.
나이스.
나이스.
4 가자.
4번 충이 없어요, 4번.
4 가자, 바로.
충이 없어.
똑같은데.
잘 쓰네.
<laughs> 루키. 수치요.
무기 충에 빠졌고.
인생 찍어줘.
치유가 하나 안 보인다. 오케이, 찍었다.
메타겔.
이거 사격부터 가자, 이거.
4번.
치유 징 하나 사라졌어.
6번.
치유 하나 사라졌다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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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 4번 찍어야 되는데.
6번 가자.
치유란 재워.
6번 간협 박아줄게.
자고 있어, 얘네.
6번 딸! 아, 나 충해가 없다, 씨발.
아우, 나도 지금 끊겨가지고.
일단, 얘, 충해 빠졌거든?
나 지금 버프 없어? 가봐. 오케이.
사격 뒤 끊어줄게, 뛰어났어. 이 새끼 왜 안 떴지?
나 관여? 위험해. 야, 근데 왜 치봉이 나한테 들어왔냐?
세게 갈 때 말해.
나 중에 왔어. 중에 뜨면 몇 번 갈 거예요?
6.
6? 오케이, 준비.
6, 얘, 아직 노충이야. 충이 안 돌아왔어.
오케이, 고.
9.
중에 썼어.
실행 자.
나이스.
터져. 오케이.
2 가자. 이 전준이야.
면제.
아, 면제네, 애들.
6, 6 참고로 그거 들어가 있었음.
오케이. 한손 봤어.
환손?
잠깐, 얘 다 면제네?
근데 안 일어나겠다?
오케이. 이 전준 아직 계속 전준이야. 끝나간다. 면제.
2번 가자.
3치, 오케이. 4치봉? 대가리. 오케이. 4. 4딸인데? 쟤 도망간다. 5번.
오.
아.
오케이. 밑에 있다.
바로 오네. 내려가자.
내려왔어.
응.
아, 응.
정령 있어?
응, 몇 번?
수사격이야, 이거?
뭐야, 마왕? 베리?
몇 타게?
3번 사격이야.
우리 철벽?
5번 가자.
나 마주 풀어줘야 돼?
눈꽃?
이거 5번 가야 돼, 5번.
오케이.
5번, 5번 똥템이야, 얘.
아, 잠깐만, 나 젤리 좀 먹고.
응.
젤리 떨어졌구나. 오케이.
너 젤리 없구나.
네.
나 용정 부셔줄게.
앞서 좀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굿.
<laughs> 나 솔직히 좀 쫄아.
먹었다.
띵.
음료도 있어.
그냥 6, 6 터칠래. 6, 6, 6.
6 가자.
또.
수 죽여보자.
아, 2중, no no no, 2중, 2중. 집 하는 거 알았다.
잠깐, 치유 하나 못 찍었다, 이거.
어.
치유 다 찍어놨어?
대충 했어?
1번부터 가자, 이거. 1번 색 없어.
고.
우리 철벽?
아우씨.
나 그린다.
1 개딸.
할 거야.
와, 씨. 뭐야.
우리 도망가나?
4번 일어나.
1 죽였다.
죽였음.
오케이.
응.
몇 번?
나 넉백?
1번 가자. 사격. 아, 살써.
나 뭐 좀 움직여? 주변 지워.
가오님 차단 올라가요?
1 죽였어.
끝. 다음.
음료도 있거든? 이거 1번? 음료 관여.
1번, 오케이.
죽었다. 여기 있네.
발견.
뭐 갈 거예요?
마도 있어. 5번부터 가자, 이거.
5번.
얘 원결 안, 화음이다.
한틀이네. 5번 3개 할 거예요?
오케이.
고. 터져.
나이스. 3부터 가자. 3, 2, 아이디 이상해.
4 약해진다. 약해 보인다.
자,
4, 4, 4, 4, 오케이, 4,
4, 4, 4.
네.
9.
4떠.
아, 면제. 씨발, 미친.
밀어봐. 이거 4 밀 수 있을 것 같아.
3, 4. 4.
내가 스킬이 적어가지고 좀. 네.
됐다. 와우.
오케이, 밀었어. 3 가자. 3 바로 관여 박아줄게, 이거.
타겟 배제.
소부한다, 얘.
3, 9.
나이스.
나이스. 1번?
1번?
뭐야, 얘네 투체화였어?
회피, 회피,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laughs>
킹. 아, 얘네 다 방금 싸웠던 애들.
스핀.
오케이.
산타. 하고, 타이어시, 태화.
오케이.
중참.
광대문국 들어가.
철벽 올려. 오케이.
아,
5번 5번 관행만 박아줘.
이거, 5번, 5번 가자. 5번 세게.
쟤 빠르게 관행만. 아이씨, 포획.
박아놨어. 우리 축빈?
오케이.
치유란 자.
터져.
나이스. 이거 치유 가자. 3 가자. 4에 치복 넣어줄게.
오케이. 9. 아, 씨발.
아직 못 재워.
나 그랜다.
쪽지?
오케이.
뭐야?
정령 왔네. 정령이 어디 있지? 오케이, 5번.
흥분, 흥분.
탱크 없어. 상수 먹어, 상수 먹어.
5번 찍어놨어. 5번 찍어놨어. 쟤 도망간다.
버려, 그러면.
뭐야?
도망가면.
오케이, 버리자, 쟤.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음유 일어났어.
얘들 음료 일어났어?
내 타겟.
5번. 오케이, 봤어. 5번부터 다시 가자.
5고.
음, 음.
초코 치봉이야.
땡 가지 말해.
오케이, 얘 노충.
5 가자. 15.
뒤졌다.
재워.
3 가자. 4 치복 넣어줄게.
아,
오케이.
3 뛰어.
얘 1번 찍어놓을게, 그냥 이거.
오케이.
아, 6번 찍어놔줄게, 쟤.
어.
우리 차단 한번 올려. 응? 신속 필요하면 말해.
잠깐만. 땅장을 부시고, 얘 6번 죽여야겠다, 이거. 이번에.
가자.
보 깼어.
아! 씨발, 떴다. 레이블 가고.
레이보, 얘.
나 중참.
둠포야, 지금?
눈꽃.
아, 존나
얘
타겟 배제.
끊긴다, 게임, 진짜.
노충이거든? 뛰어났어.
그랜저 쓸 거야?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죽였다.
응, 눈꽃.
우리 신속.
물약 다 먹었어?
뭐, 누가 부활의 해주는데?
야, 쟤 부활한다. 얘 3번이 부활했어.
<laughs> 우리 철벽 다시 올려.
뭔.
다시 일어났어, 얘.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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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응. 가오님 조심. 힘들 들어가.
아, 쟤 버린다. 버린다. 쟤
심한.
괜찮아.
버린다. 이거 3 가자. 5, 5 일어났다. 5. 5부터. 5 관여 박을게.
오세야 할 거야. 잠깐만.
치유라인 재워.
오고.
응?
5, 고. 나이스.
터져. 아, 터질 것 같구나.
1 가보자. 6 아직 안 오고 있어. 6 올려고 지금 준비 중이야, 쟤.
뛰어.
아, 변신했다. 새끼.
6 왔다? 6 왔다. 근데 변신이네?
변신, 변신.
오케이. 1 도망간다. 검성 가죠, 이거 그냥.
뭔데? 뭐 어떡하라고, 이 새끼야.
아, 씨발, 좀 그만 때리라고.
<laughs>
어님.
건팡이 죽어라!
미안. 나
아, 골랐다. 다 골랐다, 우리.
몰랐네. 아유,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안 죽어.
어.
지금 면선에 막 싹 다 올라 있어갖고, 정물에 가지고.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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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네.
오히려 얘들이 다 죽는데?
아, 2번 간다, 나 그냥.
그러니까 2번, 건팡이.
아니, 씨발, 옆파티 먼저 치라고 니들 다 죽는다고 그러다가.
음?
네.
3. 오케이, 6번 죽이자, 이제.
초코 존나 좋아, 너.
얘 대장군임?
왜 대장군이네?
응.
응.
언니 뒤에. 내가 힐하고 있어. <laughs>
크로메데, 크노메데, 크로메데 꺼내고, 관통맹으로 빨리 바꾸고.
크면 이제 안 들어가잖아요.
어, 아, 맞네. 안 들어가네, 얘한테. 어, 크면 안 들어가요?
들어간다. 오케이.
시장한테 크면 안 터져?
크면은 들어가지 않나?
크면 터져?
터지지 않아, 크면은?
이번에 패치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패치돼가지고 안 터지는 걸로 아는데?
어, 근데 저번에 보니까
그러지 마, 개새끼. 아!
젠장.
아이, 쨌다. 살았네?
이야기라.
온다.
온다.
도심 받아라.
소닉이다.
어이, 개새끼.
6번 한번 갈래요?
6번? 오케이. 6번 강에 박아줄게.
축빛,
마발, 아, 씨발,
뒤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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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어.
공미 있다. 치유에 시봉 하나.
공미 있다고?
랜달, 엄마,
오케이, 4번. 3번 찍어놨어요.
철벽.
뭐,
그 주의 회오리.
3번 가볼래?
확인. 그럼 4번에 시봉 한번 박아줘.
얘 해피거든?
축빛. 자, 이제 세게 돼. 3번 고?
오케이. 3고.
3고.
전보. 에이씨.
아.
1번. 1번 얘 혼자다.
네.
나 도망간다, 이 새끼.
와, 잠깐만. 와, 존나 아파.
공성 있다.
하다.
2번.
어디 뭐 하나?
5번. 5번, 아니다. 예, 아직 다 있구나. 공미, 3번.
공성 있어요.
다시 3번.
조졌다.
바위 시봉 줄게. 나 들 못해, 이거야.
와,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씨발.
사관 떴다.
나 타겟 한번 빼.
4번?
3단계네. 아.
아, 그럼 못 잡잖아.
1번 한번 가보실래요?
오케이, 1번. 도망간다, 이 새끼, 이거.
충 참해. 충 써야겠다.
잠깐만.
뺏길게.
뭐야지? 한 철길 수도 있어.
나 뒤에 있어. 타겟
뺏기는 중.
나왔어.
히페 씨발라마! 한 번만!
1번은 죽였거든?
움직이자.
어.
씨발, 철벽이 들리수.
1번 죽이고 와, 돌아왔어요. 5번 때려볼게.
소모도 안 되겠지, 언니?
시봉 한 번만.
내가 부활로.
와, 씨발.
아, 5번 안 죽는다, 이거.
나 모션.
아,
나
개꿀
가온님 있으면
삥.
대박으로 다 먹음.
2번 가고 싶은데.
2번?
타겟 빼요.
일어날게. 시간.
한 번 더.
2번.
2번 가자.
2번 가자.
이거 확인.
살려.
나이스!
터져.
아, 나 왜 이렇게 느려?
1번.
내가,
지금
1번도 얘, 걔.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1번.
응.
아, 잠깐, 얘 젤리네.
야, 역시 검성 패는 맛이 꿀이여. 진짜.
시간
선조 갔다,
반역이야?
달리는데?
선조 갔다.
오케이. 2.
이어져.
이? 전보.
오케이. 도망가는데, 애들 다?
로열티, 아, 이 변신이네. 아, 방점파.
불사야, 불사.
승리하였도다.
이 개새끼들.
이게 잠수다.
자꾸 존나 치다가, 씨.
뭐야, 얘, 로열티 얘는.
사람 잡아버리자.
아.
오케이.
공이 층에 빠졌다? 나 뚫렸어.
아니, 사관 좋다, 사관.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에이,
개새끼야.
<laughs>
존나 온다, 또.
도망가.
아이, 툭.
아, 야, 4번 변신이구나.
응.
나 왜 피,
연상 그냥 올릴 거야. 살렸어.
잣됐네, 이거. 5번 가볼래요?
진짜,
통검성 좋긴 한데.
5번.
빨리
5번?
5번, 5번 위에 아무것도
큐브에서
5번 고.
없어.
물방 그리게.
고.
나 큐브했어, 나 큐브했어!
오케이.
터져.
나이스.
컷!
2번.
이어지. 한 번에 큐브. 후보한다.
아, 씨, 짠다, 쟤.
1번 가자. 들어왔다, 공성.
1번? 오케이.
아, 아.
나 반역 없어요.
다 도망간다, 애들.
5대 5대 네오시. 검성.
오케이.
오, 일어났고. 오, 방어막 안 켜져 있다.
아, 전보. 빨대로 제발!
아, 파티 누가 있구나.
죽어라! 아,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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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이스.
<laughs> 빨대, 씨발, 존나 약한데 죽었다. 3번? 오케이. 도망간다, 쟤
아, 소부 못 끊어.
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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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또.
신단.
야, 이 새끼들아, 어디 가노? 1번.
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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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보.
1번 죽겠다.
오케이.
1 가고 있어.
1 가는 중.
들어왔다.
세기는 다 빠졌다.
김포. 아, 오케이.
1 잡아놨어, 못 가게. 띄운다!
아, 어?
반역 줬어.
힐하고 있어.
전보.
아, 전보, 씨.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이거 코엑스지?
얘 4번은 변신이야. 무시해.
뭐야, 이거 또. 앙큰 사연?
다 들어온다, 다시. <laughs> 씨발, 뭐야, 이거. 1번 가.
사관 잡으면 되나?
사람 빨리 따놓자, 우선.
다 딸피.
사관 딸피야.
다시 되죠? 신에 쏘있어. 나 뒤에 숨어. <laughs>
루 떴다.
됐다.
루 나중에 먹어.
2번 가죠?
1 가는
2번 갈 거야. 2번 갈 거야.
오케이, 고.
2 확인. 한 번에 15.
3개.
2번 관여. 나이스.
터져.
1번.
차단?
1 확인.
와!
나중에 쓸게.
물약 다 먹었어!
<laughs>
3번 부활한다.
이약 지움, 1번.
아, 치즈인데.
오케이.
나 뭐 좀 주죠?
아.
1차단 빠졌고.
충에 찰리스 한 번만, 보고.
1개로 갈게.
이거 2번, 2번, 2번.
2번, 오케이.
일어났다. 아, 방금 전보.
아, 전보, 전보,
나 뭐야?
No no no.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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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3도 전보고.
1 갈게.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 나 터진다.
이상한 새끼 하나 있는데, 1번!
일 가고.
와, 멈췄어.
근데 존나 많아.
1번, 개새끼. 아, 씨발려. 난 해쭈?
나도 해줘.